오, 오, 오. 이름이 왜 뿌뇽이냐고? 예, 뿌뇽. 그래서 얘를 빼고 뿌뇽이 된 거야. 못생긴용? 근데 우리 집에는 그런 사람은 없어. 미안. 우리 집은 그 출입구에 그 레이더가 있어서 못생기면 잘리거든. 맞지? 그래서 내가 안경 쓰고 안 나가잖아. 그 레이더 걸려가지고. 좆같은 거.
그건 인정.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밖에 안 나가는 애가 있네. 우리 집에 밖에 안 나가는 애 3명 있지 않아? 애기 뿌뇽이 제죄?
그치.
그럼.
애기 분용이는 병원 갈 때 안 걸리더라고.
어. 아 근데 나도 분리수거할 때 보니까 안 걸리긴 하더라.
와, 잘못됐다. 저 언제 고장났지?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실망, DL, 배신, 확인. 두 글자. 라인.
했다.
그래, 니 말고 아무도 모른다 이가 지금. 끽해봤자 내밖에 모를 텐데 그거 말해서 뭐하노. 혼나고 씨씨빠? 잘하는 거 있음. 선생님 몰래 자는 거. 너 좀 비관적이구나. 왜 대답 안 해줘?
뭐, I'm fine, thank you, and you 해줘야 돼?
어, 그거 해줘.
네, I'm fine, thank you, and you?
렐로야 왜 그렇게 말해? 나 잘하는 거 없음이 아니라 아직 너는 잘하는 걸 찾지 못한 거야.
그래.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씨, 안 먹어. 아, 존나 어이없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들어와.
그래, 왔어. 아, 두 번 못 먹었어. 수민이가 빨리 깔아서.
내가 너무 급했어.
한 번밖에 못 먹었어. 약을 먹지 그럼.
약 먹었었어.
또 먹지?
장난해?
<laughs> 아니 미안해.
어, 뭐야, 너.
왜?
또 어디가 있었어?
나 이거 피하고 있었지 방금. 내 탓이야?
어, 세 명 다 맞았는데 너만 맞았으면 내 탓이지.
아니 나는 반대편에 있는데 궁을 썼잖아. 내 위치를 봐줬어야.
아, 왜 그랬어?
내 위치를 봐줬어.
아, 씨! 진짜.
미안해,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아, 좋네.
아 씨, 네 진짜.
내 피 왜 이런데? 어, 힐을 줬는데 피했어 내가.
아, 근데 내 쪽 보지 마, 이씨! 안 맞았다.
냐, 냐, 꼬리, 냐.
와, 이거 진짜 너무 무섭다.
아, 뭔데? 아, 뭐가 문젠데? 뭐, 개빡세네. 일어나라! 짜란 짜란.
겨울이야, 이거?
짜란 짜란. 아주 그냥
죽여줘요.
좋았어. 받아주는구만. 오늘 기분 좋나 보네.
깔아.
깠다!
그레이 새끼야.
응? 왜 선 넘어?
그레이 새끼. 아니, 그레이 새끼야, 이거.
왜 선 넘냐고. 나도 그렇게 한다.
넌 안 돼. 하고 너는 진짜 선 넘는 발언을 자꾸 하잖아.
알았어.
이래서 이런 말을 했구나가 아니라, 이 새끼 봐라.
알았어.
이런 그런 느낌이야.
알았어.
그래.
어, 뭐야, 데모닉 충동이다. 오, 나이스.
어.
빨리 딱 무력 그 뭐야, 광폭 하자말자 넘어져서 다행이다.
아휴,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라.
이거 두 번째 판이지?
어. 바드 어려운 건 해줄게. 출발하자. 일단 다시 파티 한번 짜볼게.
응.
3종 원한 3 각인 회폭 스겜 애용 역순 할까?
응.
배고프면 머리가 아프다고? 그거 왜 그럴까?
난 추우면 머리가 아파.
나는 머리가 안 아파.
뭐야.
그래, 받았는데 쥐가 나왔어.
와.
와, 와, 너무 너무 행복하다. 아, 키모, 키모, 오, 오, 키모띠. 아, 창술 2명 받을까 그냥. 아, 근데 무력이 너무 없는데. 무력. 미안. 오, 레벨 너무 좋다.
왜 나 그렇게 한심하게 봤어? 빨리 사실대로 말해. 왜 나 방금 한심하게 봤냐고.
방구석 오닥 같아.
방구석 오닥. 내가 많이 보던 거라고? 너 이런 애니메이션 봐? 오, 오, 오. 아, 씨발 홀리잖아. 꺼. 아, 디트 못 받았다, 씨. 아, 디트 못 받았다. 아, 현기증 난다. 디트 못 받았다. 가 탈퇴 물렸다. 받을까?
홀리인데 원한이야?
홀리로 받아도 무력 괜찮을까요? 아, 나 지금 스킨 다 박았는데.
아, 아이씨, 내 고쳐.
초대할게요.
아유, 진짜 기분 나빠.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아유,
기릿! 아, 1300들 때문에 시원하게 하는구만. 이 세상에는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난 패스권 진짜 안 써야겠다. 쓸 것도 없고.
아, 쓰고 싶은데.
서머너나 키울 거 나도.
언제까지 이랬지?
1월 27일까지입니다, 고객님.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하고 있냐?
1월 27일날 건슬링어가 나오는데 1월 27일까지 패스권이길래 아, 그럼 건슬링어에는 못 쓰겠네라고 생각해서 안 쓰고 있었거든요, 고객님.
건슬링어는 그날이라는 걸 어떻게 기억하냐?
건슬링어는 1월 27일날 한다고 공지에 떠있길래 봤습니다, 고객님.
혼자 그걸 어떻게 기억해?
제 기억력이 좀 좋지 않습니까, 고객님? 와, 딱 한 번 하네.
와,
니리노 이게 나야.
왔다마.
왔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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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담마마.
진짜, 아니, 보여줄게. 옷 입혀놓은 거 보면은 진짜 징그럽다니까. 전부 이거 의지 입혀놓고, 허연 거랑 검은 거. 와 이래 로딩이 느리노. 원래 얘네도 이거 입었었던 것 같은데. 다 입혀놓더라고. 이거는 이번에 옷이 내가 너무 이뻐갖고 이거 사라고 꼬드겼어요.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내가 이것 때문에 얘네 계열 키우고 싶더라니까. 제재는 평생 놀려 먹어야지. 나보다 나이 많은 걸로. 제재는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맞다. 이거 제재지. 근데 이거 방 나가게 말고 채팅 금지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볼 수가 없어. 뭐래노 씹시라니?
아, 근데 나 진짜 5년 뒤에 벌써 28이냐? 아니, 니네도 이제 내 나이보다 많아지지 않아? 5년 뒤면? 지금 내 나이보다? 그래서 제재 아이디를 클릭하면은 여기 밑에 임시차단, 강제퇴장 이렇게 밖에 안 떠. 그리고 막 차단, 신고 이런 거밖에 안 뜨는데. 임시차단이랑 뭐 강제퇴장 이거 그냥 채팅만 안 쓰기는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주둥이 봉쇄하고 싶다 이거. 이거 봐봐. 이렇게 되잖아.
아니 왜 차단하냐고!
<laughs> 봐봐, 이게 퇴장이 된다니까 임시 차단을 하면은.
아니 퇴장됐잖아. 이거 퇴장되면 관리봇이라서 안 된다고.
아 진짜?
그래.
600초 뒤에 다시 돌아와줘. <laughs> 풀어줄게, 풀어줄게.
의 제재의 이름으로 명한다.
왜?
휴지 줘.
아씨. 아, 잠시만요.
이번 주 주말에 고추 걸고 항이랑 선마 거심 중에 하나 한다. 고추 건다.
거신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스킬 포인트가 너무 작더라.
아 잠시.
너무 없더라.
기둥은 안되고 랄부 걸래 그냥. 오른쪽.
왜?
기둥은 써야지. 하나밖에 없잖아. 랄부는 두 개잖아. 한쪽만 걸래. 오른쪽 건다. 아 아니다. 오른손잡이니까 왼쪽 건다. 혹시 모르잖아. 오른쪽이 일을 더 잘할지. <laughs> 새벽님이랑.
새벽님이랑 나랑 옷 취향이 비슷하시더라고.
그래? 이거 뭔데?
뭐야?
이거 그거지. 구독 아니라 또 낚시지.
어? 진짜 앞에 붙었다.
했네? <laughs> 오호! 아이고, 홀사장! 진짜 구독이야? 너 저번에 내가 홀사장 해줬잖아. 지금 해주면 불공평하지. 기억시읒. <laughs> 킥.
너무해. <laughs>
아니 저번에 너 내가 그 구독 스티커 이상한 거 보냈는데 구독인 줄 알고 내가 아이고 홀사장 하면서 찰라찰라 똥꼬 아부 쩡쩡쩡 했는데 그거 너 구라였잖아.
아부 쩡쩡쩡.
맞지? 이번엔 그럼 퉁이지? 기억시읒 킥. <laughs>